여성 중에 부업이 절실한 분은 잠깐만 집중해주세요. 아기자기한 수공예 작품으로 수익 창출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저도 부수업이 절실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알아봤는데요. 리스크가 있는 재테크, 수익 구조가 불투명한 온라인 부업, 이런 광고만 나오더라고요. 수공예 부업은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 내 눈으로 보이는 작품만큼 수익이 나온다는 점이 정말 제 마음에 들었어요. 긴 말 필요 없이 어떻게 작품을 만들고 어떻게 과정으로 수익 창출이 되는지 바로 공개할게요. 수강 신청하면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준비물이 바로 배송돼요. 준비물이 도착했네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는 서른 개가 넘는 공예 과목 중 가장 인기 있다는 레진 아트로 신청했어요. 준비물을 하나씩 꺼내 보겠습니다. 이 넉넉한 재료로 만들 수 있는 레진 작품은 목걸이, 팔찌, 반지, 귀걸이, 그립톡, 키링 등이 있는데요. 이번엔 목걸이를 만들어 볼게요. 사이트에 접속하면 라탄공예, 마크라메, 캔들, 비누 등 삼십여 가지 과목을 배울 수 있는데요. 레진 아트를 만들어 볼 거니 조개 목걸이 제작 강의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시간 만에 작품이 완성됐어요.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구매력 있어 보이지 않나요? 제가 만든 작품들이 어떻게 판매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제 내가 만든 작품을 온라인에 등록하러 가볼 거예요. 수강생 전용 작품 판매 쇼핑몰에 접속하면 작가분들이 올린 작품을 볼 수 있는데요. 내 계정에 접속해서 판매할 작품의 카테고리, 가격, 이미지, 소개글만 입력하면 등록 끝!
이렇게 간단한 등록만으로 쿠팡, 네이버, 십일 번가 등 전 국민이 다 쓰는 오픈마켓에 자동으로 노출돼요. 주문이 들어오면 이렇게 문자로 알림이 오고 바로 배송만 하면 끝! 회계, 정산도 작가 전용 플랫폼 한 곳에서 다 확인되니 신경 쓸 게 없어요. 레진아트 한 과목으로 만들 수 있는 작품 이렇게 다양한데 토퍼아트, 가죽공예, 비즈공예, 레터링 동선 같은 삼십 개 넘는 인기 과목을 전부 배울 수 있고 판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신규 강의 업데이트되면 추가 결제 없이 배울 수 있어요. 부담 없이 부업으로 시작해서 적성에 맞으며 공방 창업까지 도전해보세요. 수강생 모집을 위한 마케팅 교육, 온라인 결제 서비스, 수공예 마스터 자격증, 현수막, 엑스배너, 전단지 디자인 등 창업에 필요한 것들인데요. 이렇게 공방 창업 지원도 받을 수 있어요. 만들기 좋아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상담 받아보고 결정하세요. 지금 바로 상담 신청 받아보세요.